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그 토지 의뢰를 받아서 대현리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지금 보시는 것이 매각 토지인데 한 1500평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붉은색은 도로를 지금 양옆으로 지금 끼고 있는 거죠. 자, 대현리 이제 전원마을인데 행정구역은 이제 경주에 속해 있지만 생활권은 언양입니다. 언양이 훨씬 가깝습니다. 그래서 언양에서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언양을 출발해서 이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제 이 대현리 전원마을은 보통 한 200평, 300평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해서 이제 토지를 구입하셔가지고 아마 이렇게 집을 짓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아직까지 집을 짓지 않고 이렇게 있는 나대지 상태도 좀 있고요. 집을 지은 어떤 그런 상태에서는 제가 갔던 어떤 그런 날이 좀 나이 드신 분들, 자, 그런 분들이 이제 좀 한 60대 이런 분들이 좀 채소도 가꾸고 이런 것을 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이 이제 진입로, 이제 토지, 매각 토지 진입로 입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복산 등산로 팻말이 지금 보입니다. 천천히 한번 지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대현리 전원마을의 어떤 그런 전체적인 야경, 전체적인 어떤 경치입니다. 도로는 이렇게 오는데 문제 없고요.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집이 매각 토지 바로 맞물려 있는 윗집입니다. 자, 윗집이고 매각 토지는 이 집을 경계로 해서 아래 부분이 이제 매각 토지입니다. 자, 시멘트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옆으로 나 있습니다. 나 있고 쭉 제가 한번 이렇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전원 주택 택지를 구입하려고 해도 좀 멀리 있는 것은 제가 이야기하면은 좀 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대도시 주위의 땅을 사는 게 맞습니다. 부산 근교에 있는 김해, 양산, 언양, 뭐 거제도 이 정도의 땅을 사야지 나중에 좀 팔 수도 있지. 아니면 멀리 있는 어떤 그런 토지들은 평생 자기 토지입니다. 팔지 못합니다. 자, 지금 이거에 한 1500평 가까이 되는데 금액은 일단은 토지주가 15억으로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만약 관심이 있다면 제가 한번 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이렇게 제가 촬영을 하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옆 도로도 이제 축대를 쌓여져 있고, 자, 이게 지금 매각 토지도 이제 축대를 쌓아 있는데 한 3단으로 이렇게 쌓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단으로 쌓여져 있는데 토지주가 이 1500평 토지를 분할했어도 매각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굳이 1500평이 다 필요하지 않는 분은 자기 필요한 만큼 말씀을 하시면, 자, 어느 정도 분할을 해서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매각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천천히 이렇게 걸어가 보면 여기서 좀 재밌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연못이 있어요. 이게 이런 곳에 연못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좀 제가 신기해서 이렇게 한번 좀 찍어 봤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부동산 경기가 많이 이렇게 다운되다 보니까 좀 매물로 이렇게 물건을 내어 놓으시는 분은 참 많은데 좀 구입하시는 분들이 조금 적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가격을 적당히 협상을 하면 좀 낮은 가격으로 이렇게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땅은 요즘처럼 부동산 경기가 조금 다운돼 있을 때 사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토지는 뭐 이렇게 토목공사까지 이렇게 완료돼서 바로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다 되어 있고, 뭐 이렇게 그 윗집에서 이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전기 뭐 이런 거는, 전기라든가 물이라든가 이런 거는 별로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